안녕하세요, 죽강입니다. 오늘은 RANCH 시뮬레이터에서 가장 돈이 되는 온실 원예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작물을 재배하려면 준비할 것들이 많은데요. 우선은 나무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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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무를 많이 해오실 때 통나무 트레일러라는 걸 하나 사서 자동차 뒤에다가 실어서 해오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나무가 보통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설계를 합니다. 설계를 하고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하는데 초반에 힘들다 하더라도 온실을 너무 작게 짓지 마시고 조금 크게 짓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한 번에 돈이 되거든요. 그리고 나무를 많이 많이 해오셔서 설계 끝난 이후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설계하실 때 나무와 유리가 필요하고요. 나중에 전등을 설치하려면 금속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유리도 사다 넣으시고 그리고 금속도 사다 넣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설계가 끝났으면 이제 무엇을 해야 되냐면 나무를 다 집어넣고 유리를 넣어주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온실이 완성이 됩니다. 온실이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이 배치라든지 전기 조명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좀 많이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 이 나무 작업할 때가 가장 힘든데 어느 정도 이제 뭐랄까 돈이 좀 있으면 그 제너럴마트나 아니면 철물점에 가면 나무를 팔게 됩니다. 그래서 돈이 좀 생겼다 싶으면 나무를 아예 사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나무를 직접 심어서 나무도 재배가 돼요. 나무는 물을 안 줘도 됩니다. 그래서 나무를 재배해서 직접 집 근처에서 목공 작업을 해서 판자를 얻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경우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남을 테고, 보통은 하우스 한번 제대로 짓고 거기에 나오는 수확을 해서 판매를 통해서 다시 나무를 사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천장까지 거의 완성이 됐죠. 천장까지 완성이 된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은 전기 조명을 설치해야 돼요. 이게 아침 8시부터 저녁 20시, 그러니까 8시까지만 작물들이 자라기 때문에 이제는 그 시간 이후에 8시 이후에 작물을 재배하거나 낮에 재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밤에 깜깜할 때 이 조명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설계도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조명이 있어요.
자, 조명 있죠? 전등이라고. 전등을 돌아가면서 전체적으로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밤에, 처음에는 이 전등을 설치했을 때 한 개 한 개를 일일이 켜고 꺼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불편해서 진짜 이것도 노가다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개선이 됐습니다. 전원 스위치라는 거를 딱 만들어줘서 한 번에 끄고 킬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전등 설치를 곳곳곳곳, 이게 그렇게 밝지가 않아요. 깜깜한 밤에 하나만 켜도 반경 한 3m, 4m가 밝은 게 아니라 그렇게 밝지가 않아서 곳곳에 설치해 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전등 설치가 다 끝났으면 이제 조명을 킬 수 있는, 한 번에 일괄적으로 끄고 킬 수 있는 전원 스위치를 달아야 돼요. 전원 스위치를 달고 나서 그 다음에 뭐랄까, 맨 뒷장에 있거든요. 맨 뒷장 페이지에 가면 전원 스위치라는 게 있어요. 전원 스위치라는 걸 찾아서 근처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재료들을 다 넣어서 완성을 합니다. 자, 다 설치가 됐죠. 하나가 빠졌나 보네요. 입구에 있는 전등을 마저 제작을 하고 전원 스위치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우스에 왼쪽 클릭을 하시면 저런 식으로 마우스 클릭하면은 저렇게 흰색 선이 생겨요. 저게 지금 전원 스위치와 연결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연결한 다음에 전원을 누르면 한 번에 저런 식으로 연결이 돼요. 외부 조명과 내부 조명을 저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클릭을 통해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 이후에는 전원 버튼 하나로 저 연결되어 있는 모든 전원들을, 이 등을 한 번에 끄고 킬 수가 있습니다. 아주 혁신적이죠. 전에는 이게 안 됐다고 합니다. 자, 매우 편하죠? 자, 이제 내부에 있는 이 빈 공간에다가 작물을 심을 수 있는 화분대를 만들어야 돼요. 알았죠? 지금 옆에는 제가 이제 만들어 놨던 화실이고, 여기다가 이제 지워야 되는데, 맨 뒤에 페이지에 보시면 두 개짜리 화단이 있고 한 개짜리 화단이 있는데, 두 개짜리 설치하는 게 오히려 나무가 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개짜리가 나무가 10개 들어가고 두 개짜리가 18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당하게 배치를 해주시는데, 저는 이제 4개의 한 묶음씩을 배치했거든요. 그 이유는 저게 이제 원래는 양동이에다 물 받아다가 물을 줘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풍차를 설치했기 때문에 풍차의 바운더리 내에서는 스프링클러를 통해서 자동으로 물을 공급합니다. 그래서 4개 중에 4개를 설치하고 가운데다가 스프링클러 하나를 설치하면 그 스프링클러도 그 범위가 있어요. 이 범위에 따라서 이게 물을 주고 안 주고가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땐 4개 한 묶음에 가운데다가 스프링클러 하나, 이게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 온실 짓는 것보다 이 화단 짓는 게 나무가 더 들어가요. 왜냐면 2개짜리 화단 하나 짓는데 목재가 18개가 들어가거든요. 겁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와, 이거 미쳐버린 줄 알았습니다. 초반에. 그래서 하루나 이틀 정도는 이 온실 짓는데 나무 하러 다니냐고 그냥 여기저기를 다 댕겼던 것 같습니다. 돈이 없거든요, 초반엔. 그래서 나중에는 사냥을 통해서 사냥하는 족족 고기 팔아가지고 나무를 샀던 기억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 화단이 다 완성이 거의 다 돼가죠. 완성이 다 돼가면 이제 스프링클러를 4개에 하나씩 박습니다. 자, 보시면 정가운데 하나씩 딱 박는 거예요. 자, 가운데 박으면 저 2개짜리 화단 4개씩 몰려있는 게 한 번에 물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이 스프링클러를 설치만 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풍차 범위 내에 있어야지만이 된답니다. 자, 그리고 씨앗을 한 묶음이 10팩인데요. 이거를 다 이런 식으로 이 눌러가지고서 씨를 뿌립니다. 여기까지 하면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포도 씨앗, 저 같은 경우는 가장 비싼 포도 씨앗을 심는데요. 포도가 돈이 가장 많이 됩니다. 이제 주 뒤쪽에서 이 작물에 대한 모든 것, 모든 작물이 심겼을 때 얼마만큼 수확하는지까지 한번 안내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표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거에 따라서 하루에 수확할 수 있는지 아니면은 이거를 며칠, 한 이틀, 3일? 근데 이게 리얼 타임으로 제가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작물 다 심었죠. 그러면은 끝난 거예요. 원래는 스프링클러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일일이 스프링클러를 눌러서 물주기를 안 해도 돼요. 왜냐, 한 5분 정도 지나면 자동적으로 풍차에 의해서 물을 주긴 합니다. 여기 하나 비었네. 씨 하나 더 심어야 되겠다. 자, 이 씨가 심은 다음에 어느 정도 자라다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고 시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수확물만 채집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작물을 또 계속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심으면 계속 따는 건 아니고 10% 확률로 시들 수가 있으니 그런 것들은 또 뽑아서 저 씨앗을 다시 쓸 수밖에 없습니다.
포도씨가 한 70달러라서 좀 비싸긴 하거든요. 자, 이게 지금 전체 토마토 씨앗부터 해서 저 밑에 파인애플 씨앗까지 있습니다. 이 가격표는 제가 다음 장에 설명드릴 건데요. 나무까지 포함해서 이 모종의 전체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양배추. 여기서부터는 씨앗 가격이고요. 비료 줄 때 10분, 비료 안 줄 때 10분, 비료 주게 되면은 8분, 물 주는 시기는 5분마다 한 번씩. 물 주는 시기는 풍차가 있으면 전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래서 한 팩을 팔았을 때 50달러, 수박 같은 경우는 비료를 안 줄 때 15분, 비료 줄 때 12분. 근데 한 팩 팔면 280달러. 쭉쭉쭉쭉쭉 있죠. 그래서 가장 비싼 거는 포도인데, 포도는 씨앗 가격이 70달러인데 비료 안 줄 때 90분, 1시간 반이 걸립니다. 그런데 비료를 주게 되면 70분으로 줄어듭니다. 물 주는 시기는 30분. 이게 보면은 비료를 줄 때 70분으로 줄어들었을 때 이게 한 20분씩 줄어들다 보니까 비료를 4번이나 줄 수 있습니다. 비료를 4번 주게 됐을 때 시간이 90분에서 한 40분이 빠지니까 거의 50분 만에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게임하면서 1시간에 한 번씩 수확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1시간에 한 번 수확할 때마다 한 팩당 1500달러니까 보통 10팩 이상을 하거든요. 그러면 한 8000달러, 어쨌든 10,000달러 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물이 시들 확률은 10%입니다. 그리고 10% 한번 재배를 한 다음에 수확을 한 이후에는 확률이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질병에 걸리면 농약이라는 게 있는데 뒷부분에 있긴 있어요. 근데 농약으로 지금 질병이 걸린 것들을 누르면 이게 살아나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지금 씨앗 가격과 비료 안 줄 때 시간, 리얼 타임으로 시간입니다. 이건 시간, 게임 시간, 밤이 되든 낮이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외부에도, 이 건물 외부, 온실에서만 자라는 게 아니고 바깥에서도 이렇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다만 태풍이 온다거나 이러게 되면은 좀 늦게 자라겠죠. 그거 빼고는 똑같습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바깥에도 지을 수 있으니까 정원을 지을 수도 있겠죠. 디자인 감각이 뛰어나신 분들은 외부에도 이런 식으로 작물을 키울 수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 보시면 맨 밑에 보면은 하트가 아니라 동그라미에서 양쪽 양쪽 있죠. 이게 질병 걸린 겁니다. 이때 비료 가지고 치료하는 겁니다. 이 비료가 아니라 농약 가지고. 자, 이제 제가 이 마을 입구에, 저희 동네 입구에 나무를 한번 심어볼 건데요. 나무는 나무 모종을 10달러거든요. 사다가 지금 삽 있죠, 삽. 삽 갖고 땅을 팝니다. 풀이 있거나 없거나 그냥 땅을 파면 이런 식으로 파지거든요. 그러면은 이건 잘못 심어서 제가 뽑은 거고, 그 구덩이를 파고 나무 모종을 사와서 여기다가 아까 구덩이 판 데다가 심어주면 끝입니다. 이 나무 모종은 신기한 게 물을 안 줘도 돼요. 그리고 이게 풀이 있다고 구덩이 안 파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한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지저분하니까 이 주변에 있는 이 풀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잔디깎기 기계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저의 이 팜에 방문할 때 멋있게 하려고 바닥에 있는 이런 잡풀들을 이런 식으로 깎아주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양쪽에 제가 며칠 후에 한번 영상을 더 올릴 건데 완성이 되게 되면 아주 멋진 가로수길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려고 합니다. 가로수길도 만들고 정원을 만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작물로서 만드는 거니까 디자인 감각이 뛰어나면 좋겠으나 제가 그렇지 못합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시죠? 온실이 4개입니다. 제가 이제 1시간 정도 하면 한 15,000달러나 2만 달러 이상 벌립니다. 그래서 DLC 같은 경우는 농장이 4개가 있으니까 아마도 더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멋지게 자기 동네를 꾸밀 수가 있습니다. 이 온실이 생각보다 가장 편하고 돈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포도를 주로 재배하는데 양배추 같은 경우는 아까 저 앞전에도 보시겠지만 시간이 매우 짧아요. 5분, 10분? 10분마다 다시 뽑아주고 막 그래야 돼요. 그래서 가장 수확이 늦게 걸리고 오래 걸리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포도 농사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죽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는 다음 동물이라든지 말이라든지 이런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